야, 이거 환장하겠네. 예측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잠깐만. 생각을 해. 생각을 해. 어, 생각을 하라고! 자, 지금 우리가 반대쪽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럼 우리는 여기 짧게, 여기 길게, 길게 하나였어. 짧게, 길게, 길게 하나야. Yes! Yes! <laughs> 아, 풀었다. 자식아. 내가 못 풀 줄 알았겠지. <laughs> 이건 뭐냐? 어, 그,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음, 어, 음, 에, 좋았어. 좋아. 이 나무에 투영하는 거야. 나무야, 길을 알려다오. 그렇지! 보인다. 너가 알려줄 길이 보인다. 안 가죠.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어, 성질 더러지기 좋은 게임. <laughs> 이 제작자가 의도한 그 공간은 바로 어디일까? 그것이 너무나도 궁금한 것. 어? 어? 어, 아니! 아, 막히네. 아, 될 것 같은데. 될 듯 하면서도 안 되네. 와, 이거 뭐 시점 맞추는 데만 시간 다 가겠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것만 해보셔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 거. 이거요. 자, 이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맞춰야 잘 맞췄다고 소문이 날까? 지금 정답은 약간 이쪽인 것 같은데. 아, 됐다! 아, 됐다! 와, 이거 되게 어렵네. 야호! 맞췄다! 가자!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저거라는 걸 알았으니. <laughs> 좋았어, 풀었다. 자, 아래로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아, 그렇죠. 야, 이것도 스크린샷 찍어야 되잖아. 잠깐만. 자, 이거 스크린샷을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우리가 스크린샷을 찍어둔 게 있었는데 이거를 또다시 찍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비님 어서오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께서 암이 상당히 걸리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저장하고 좋아, 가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지? 여담이지만 저 찍어서 푼 거는 돌 사이로 푸는 겁니다. 돌 사이로요? 야, 나와봐! 야야, 나와봐. 돌 사이로. 아, 아, 이거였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요 문에서 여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푸는 거였어. 와, 근데 이걸 제가 찍어서 열었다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그냥 막 하다 보니까 됐어. 예! 자, 이제 마을로 갑시다. 자, 이제 마을로 가면 되겠죠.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 저. 그냥 가지 말고 일단 집 안에 들어가야죠. 집 안에? 여기 집이 있었어요? 자, 집 안에 들어갑시다. 여기서 집 안에 어떻게... 아, 여기, 여기 열려 있었구나. 좋아, 여기 집에 들어가서, 아하! 좋았어. 이제 한번 해봤기 때문에 난 알고 있어. 너가 어떤 식으로 이 퍼즐을 풀게 하려는지 난 알고 있다. 내가 풀어주겠어. 안 보여! 보여! 보, 보여! 보였다! 죄송합니다. 보였습니다. 자, 풀었고 저기 위에서 일로 가면은 어? 어? 뭐지? 아, 다음 주 두 번째는 디바래요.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은 정보 알아갑니다. 저 근데 오니겐즈는 있어가지고 저 디바만 이제 얻으면 돼요. 디바 얻고 전리품 상자만 얻으면 돼요. <laughs> 아, 여기 있다! 길이 여기 있구나! 좋아. 자, 그거는 나중에 따로 얘기하도록 해요. 지금은 이 게임에 집중을 합시다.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정도야 뭐 아주 금방 풀지. <laughs> 좋아, 좋아. 음, 이번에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아, 아, 진짜, 씨. 기다려봐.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하고 말겠어. 잠깐만, 나뭇가지랑 비슷한데? 이렇게 가면 되나? 이번엔 나뭇가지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역시. 하나, 둘, 셋, 넷, 따, 따, 다, 다, 따. 야, 나 이 길 못 외우는데? 따, 어, 어, 음, 어, 잠깐만. 하나. 왼둘, 위둘, 하나, 하나, 아래. 왼둘, 위둘, 하나, 하나, 아래. 왼둘, 위둘, 하나, 하나. 왼둘, 위둘, 하나, 하나. 아, 아래. 요거였나? 그렇지. 아, 됐다. 나이스. 야, 이거 또 따라가야 돼. 잠깐만요. 아, 이건 따라가는 게 아닌가? 오, 와, 너 대박이구나. 잠깐만, 이거 어떻게 따라가? 오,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자, 여러분께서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지금 보면은 나뭇가지가 이렇게 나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나 있는데, 와, 씨, 중간에 끊겼어! 지금 보니까 길과 딱 맞는 거는 이렇게밖에 없거든요. 그럼 두 개를 이어서 가야 된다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첫 번째 나뭇가지가 여기서 여기 하나, 둘, 세 갈래가 나눠져 있고, 지금 이렇게 보면 이어져 있는 데가 여기, 그러면 아씨, 모르겠다. 바닥, 바닥. <laughs> 하하! <laughs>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번개 모양이라는 거잖아. 어... 번개 모양. 한 칸 더 내려와서 번개 모양. 근데 이거 어디서 잘린 거야? 어떤, 어떤 게 잘린 거야? 그걸 알아야 되는 거잖아. 지금 이 세 갈래 길 중에서 좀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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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걸지. 일단 일 번, 일 번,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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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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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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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내려서 번개 모양의 여기. 아, 됐다! 아, 이거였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그 다음 바깥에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바깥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어, 그래, 나이스! 와, 됐다! 오! 우후! 나와주세요! 나, 나오겠지? 자, 알아서 나오겠죠? 자, 그럼 나오고, 저는 마을로 갑시다. 이제 마을만 하면 돼. 마을만 하면 돼! 드디어 여기만 하면 되겠다. 야, 좋았어, 좋았어. 자, 일로 가서 채석장 가야 하지 않나요? 채석장은 어디예요? 마을은 여기고, 여기가 채석장인가? 그림자 퍼즐 있는 단풍나무 근처에, 그림자 퍼즐? 단풍나무 근처에, 잠깐만, 여긴 사막인데? 일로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였나? 자, 열심히 가보도록 하죠. 빰빰빰빰 빠빠빠빠빠. 아, 테트리스야. 테, 테트리스야. 자, 이거는 저희가 해봤죠. 저, 저희가 해봤는데, 뭐야? <clears throat> 자, 일단 기억. 그 다음에 예명하고 있네 진짜. 야, 기역에다가 니은을 하려면 여긴데 이렇게 막혀. 잠깐만, 그러면 따르게 풀어봐. 이렇게 해서 아씨, 이렇게 풀면 또 안 되잖아. 기역에다가 니, 니, 니은이 안 돼. 니은이 안 된다고. 아, 테트리스 진짜. 야, 이거 환장하게 만드네. 니은의 기역을 만들려면 기역 자체가 안 만들어지니까. 그러면 요렇게 해서 어, 니은자 모양이, 와, 진짜 이것도 사람 미쳐버리게 만드네. 두 개와 기역자 하나면은, 기역자 하나면 이런 식으로 돼야 돼. 근데 이런 식이 안 돼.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이게 기역자가 돼. 기역자가 되고 여기 니은자가 돼. 그렇다면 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만들면, 그렇지. 아, 좋았어. 난 기억하고 있어. 절대 잊어버리지 않았죠. 자, 그리고 선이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음, 어? 어? 막혀있는데? 여긴 아닌 것 같고요. 여기를 일단, 아, 건너가 보죠. 이 선 따라서 이동하면 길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 길을 따라서 가보도록 할게요. 뚜뚜뚜 뚜뚜뚜. 어, 여기는 배인데? 어? 지하실이 있네요? 어! 그렇지, 여기 있구만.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와, 이거 두 개씩 나눠야 되는데 또. 어, 음, 요렇게, 어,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나눈 다음에, 이런! 여기, 여기서, 그렇지! 됐다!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하나 풀었고. 그 다음에, 음, <laughs> 테트리스. 잠깐만. 어, 그 다음에 세 개의 길이와 돌아가는 T자 모양. 대략, 아, 이거 합쳐지지 않는구나. 합쳐지지 않으니까 대략적인 모양은 거대한 T가 되겠네요.
약간 이런 모양쯤이 되려나? 여기 두 개 이렇게 없고. 근데 그게 안 돼. 그러면은 방향을 좀 바꾸던가 아니면 한 칸에 내리는 수밖에 없는데, 음... 와, 진짜 여러분들 너무 잘 푸시는 거 아닙니까? 난 진짜 모르겠다. 길이 일자와 거꾸로 T를 시전해봐? 거꾸로 T를 시전했을 땐 그래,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에다가 짝대기 넣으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렇지, 됐다. 우후! 좋아, 좋아, 좋아. 저도 풀었죠. 아, 미라시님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거 집중하고 있을 때 <laughs> 채팅을 간혹 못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들어보죠. 자, 자, 올려주세요. 빠르게 빠르게 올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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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렇고 저기 큰 집 먼저 들어가는 게 어떨런지요. 순서상 좋을 건데. 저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말 잘 듣지 않습니까? 나는 내 주관이란 게 없어. 이거예요 저거예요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대로 가. <laughs> 어, 뭐야, 문이 닫혔는데? 아저씨 문 열어주세요. 아, 여기네요. 아, 여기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나. 좋아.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나눠야 되지. 나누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여기가 아닌가 봐. 자, 원래 생각했던 대로 풀어. 이렇게, 이렇게 반, 반, 반을 나눠서 이렇게. 그렇죠. 됐어, 됐어. 아, good good. 어, 좋아요. 여기 문을 열어봅시다. 오픈. 와, 여기 뭐냐? 엄청 복잡한데? 라라라라라. 어, 야, 어, 날씨 좋다. 우후! 야, 이런 날에 이렇게 바닷속에 푹 빠져가지고 놀고 싶지 않나요? 아, 이거 물속에 들어가고 싶다. 하, 진짜 환장하겠네. 아니, 제정신이야? 이건 또 뭐야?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이거를 오? 어? 뭐가, 뭐가 다른 거지? 지금 뭔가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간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슨 소리가 나고 있거든요? 뭐지, 뭐지, 뭐지? 일단 둘 중에 뭐 하나를 골라라 뭐 이건가? 아, 이게 있군요. 이거는 이걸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거 한번 틀려야 되는 거네. 한번 틀려야 되는 거야. 한 개당 하나, 즉 상쇄라는 거죠. 상쇄 같은 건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아, 이게 틀린 줄 알았지만 절대 틀린 게 아니었어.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렇게 가서 하나 정도는 틀려줘도 되니까. 어, 잠깐만, 이건 다 쓰는 건데. <clears throat> 어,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다 쓰면 안 되잖아. 뭔가 하나쯤은 틀려야 돼요. <clears throat> 좋아, 이렇게 됐다. 아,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해서 하나 정도 틀리게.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하나도 없어! 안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야, 이거, 와, 이거 뭐냐? 야, 이거 큰일 났다. 장난 아니네? 이것도 상세인가요? 이것도 하나 정도 틀려도 되는 건가? 잠깐만, 그렇다면, 아, 이렇게는 아닌데. 가서, 어, 뭘까? 블루캔이 풀 수 있어요. 이건 그냥 노멀이에요. 이게 노멀이라고요? 이거 노멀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걸 풀려면은 제일 먼저 이쪽으로 가야 돼. 그리고 이쪽으로까지 밖에 갈 수가 없어. 그래, 좋아. 갔어. 근데 올라가서 가려고 하면은 요 양옆을 갈 수가 없게 되지. 그러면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절대 풀 수가 없어요. 좋아. 그러면은 <laughs> 자, 아, 아, 내 머리! 이야! 답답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매우 답답하게 해드리는군요. 짜이씨! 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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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라시님도 말씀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물 한 모금 마시고 잠깐 한숨 돌리니까 이게 되네. 욕하신 줄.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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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에요. 욕 안 했어요. 봐봐. 이거는 자, 어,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자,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자, 자, 다, 당황하지 마세요. 자, 다 풀었습니다. 자, 다 음, 뭐야? 야, 잠깐만. 아, 아. 자, 다 풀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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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풀었어요. 잠깐만요. 음, 그러니까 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를 빼라는 게 말이 되냐고! 하나를 빼자. 제발 하나만 빼게 해주세요. 아, 둘이 갈라져서 안 돼. 둘이 갈라져서 안 된다고. 아, 이게, 이게 되긴 되는데 둘이 갈라져서 안 돼. 아하, 그렇다면 하나를 합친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못 풀 거라 생각하셨겠지만 살짝만 하면 음, 금방 풉니다. 됐어. 또 뭔가 한 거 같은데? 아, 이게 올라가네? 오, 나이스. 아, 이 층까지 쭉쭉 올라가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렇게 머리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하지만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긴 아닌 것 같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하! 어? 뭐야?
어? 뭐지? 왜 이게 여기 또 있죠? 그렇다면 여기를 지금 풀어야 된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저게 내려가고, 뭐지? 이게 정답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했는데 여기 불이 안 켜져. 그러면 여기가 아니야. 옆에 퍼즐부터 푸세요. 여기부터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부터 풀자 그럼. 자, 여긴데 상쇄. 좋아, 상쇄야. 잊지마. 도대체 이 상쇄라는 뜻은 어떤 상쇄를 뜻하는 걸까? 요런 상쇄인가? 그렇지요. 자, 이렇게 쇼컷 열어줍니다. 여기 쇼컷 맞죠? 자, 이거 열어주고, 자, 이거 상쇄는 두 개를 나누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어? 잠깐만, 이거 초록색인가?